자, 오늘은 차 한 잔이 주는 여유, 우리가 차를 사랑하는 이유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차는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음료가 아니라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삶 전체에 깊은 영향을 주는 존재입니다. 오늘은 차 한 잔이 우리에게 주는 풍요로움을 세 가지 주제, 즉 몸을 위한 투자, 마음의 평온, 그리고 삶의 풍요로움으로 나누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늘 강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차가 우리 신체 건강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둘째, 차 한 잔이 바쁜 일상 속에서 어떻게 심리적인 안정과 여유를 주는지, 그리고 셋째, 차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며 우리의 삶을 풍요롭고 의미 있게 변화시키는 방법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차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동반자임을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차를 마시는 것은 이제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건강한 생활을 위한 장기적인 투자예요. 음, 매일 차를 마시는 사람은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그 시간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지키는 소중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차에는 다양한 항산화 물질과 영양소가 들어있어서 면역력을 강화하고 소화를 개선하고 또 스트레스를 풀어줍니다. 오래 차를 마실수록 몸은 점점 더 건강해지고 그리고 어, 마음과 생각도 함께 더 맑아집니다. 어, 즉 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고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라고 할 수 있죠. 차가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제가 여기 도표를 좀 어, 만들어 놨어요. 일단 차가 주는 대표적인 효능 중 하나는 바로 피로 해소예요. 우리가 막 피곤하면 어떻게 하죠? 저는 피곤할 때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셔요. 이렇게 차를 마시면 그 따뜻한 색, 또 향, 그리고 맛 여기에 빠져들게 되고 빠져들면서 일상의 피로를 해소시킵니다. 그냥 스르르 녹게 되죠. 그리고 차는 불안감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성격이 급한 분들 차를 마시는 습관을 통해서 점점 차분해지고 여유를 찾을 수 있어요. 차를 마시는 그 순간에 집중하다 보면 현재에 머무르는 마음, 현재 이 시간에 온전히 머무르는 마음 챙김 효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불안과 스트레스를 줄이는 자연스러운 방법인데, 어, 차를 마시는 게 굉장히 단순히 몸의 갈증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서 이렇게 마음의 갈증까지 해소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현대인들이 늘 이 전자기기에 노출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컴퓨터, 휴대폰, TV 뭐 이런 기기로부터 발생되는 전자파, 또 방사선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활성산소를 늘려줍니다. 그래서 각종 질병하고 노화를 촉진하게 돼요. 굉장히 무서운 거죠. 그런데 차에 이제 함유된 이 폴리페놀 이런 요소들이 활성산소를 줄이는 데 도움이 돼요. 특히 이제 흑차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카테킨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 카테킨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전자기기 사용으로 인한 활성산소 증가를 억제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억제하게 되면 우리 몸에 이제 손상이 덜 오게 되겠죠. 억제 기능이 있습니다. 또 차에는 다양한 이제 분해 효소가 있어요. 그리고 미량의 원소가 또 들어있죠. 그래서 체내 독성 물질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차를 마시면 거기 제가 써놓은 것처럼 폴리페놀, 분해 효소, 미량 원소들이 독성 물질을 배출을 도와주고 조절해 주니까 장기간 차를 마시게 되면 신체적, 정신적으로 체질이 개선되게 되죠. 꾸준히 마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꾸준히 마시면 좀 전에 말한 대로 신체적, 정신적 체질을 조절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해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많이 하는 그 자연스럽게 디톡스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디톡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또 차를 마시게 되면 이제 두 번째 주제인데 마음의 평온을 얻게 됩니다. 굉장히 바쁘고 빠르게 현대사회가 움직이지 않습니까? 이때 차 한 잔 여유가 굉장히 소중한 휴식과 평온함을 선사해 줍니다. 차를 마시는 시간이 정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차를 마시면 마음의 평온함이 오게 돼요. 어떤 식으로 평온함이 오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차를 마시는 건 일단 차를 마시는 시간에 우리가 바쁜 삶의 리듬이 좀 늦춰지게 되죠. 그래서 자신만의 시간을 갖게 돼요. 그래서 막 바쁘고 정신없고 무미건조한 삶이 이렇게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인해서 좀 더 풍요로운 느낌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사실은 이렇게 생활하면서 바쁜 와중에 잠시 잠시 멈춤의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멈춤의 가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 가치를 일깨울 수 있는 게 차예요. 그래서 우리가 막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몰라. 그래서 잃어버리곤 하죠. 그래서 한동안 유행했던 말이 있어요. 나는 누구, 여긴 어디. 그런 생각이 왜 들죠? 너무 바쁘게 움직이니까. 그럴 때 차 한 잔 앞에 놓고 마시면 나를 다시 돌아보게 되고 또 내면의 목소리를 기울이게 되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차를 이렇게 따뜻하게 차를 한 잔 손으로 감싸주면 그 순간 온기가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따뜻하게 해주고요. 이제 차의 은은한 향기가 우리 감각을 굉장히 일깨워주게 돼서 현재에 집중하게 하고 불안감을 줄여줘요. 무조건 마시는 게 아니고 향기를 은은하게 맡을 준비를 하고 맡아야 돼요. 그리고 차를 준비하고 마시는 과정 그 자체가 하나의 의식이 되고 이렇게 의식이 되면 명상같이 돼서 마음의 안정을 가져줘요. 의식화하면 우리가 이제 명상할 때 보통 뭐 숨 쉬는 과정부터 해서 의식화하는 과정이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마음에 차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이렇게 차처럼 이렇게 따뜻한 물을 마시는 행위가 우리 뇌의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서 기분이 좋아지게 하고 스트레스를 감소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더우니까 차가운 차를 마시게 되는데 차가운 것보단 따뜻한 게 뇌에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요즘 차가운 거 아니고 따뜻한 차로 마십니다. 그래서 요 시간이 정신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합니다. 넘어가라. 그래서 이렇게 마음 수양을 이제 하게 되죠. 이 마음 수양이 되면 삶이 이렇게 거기 있는 것처럼 정교해집니다. 차를 마시면 이제 쓴맛, 단맛, 다양한 맛들이 있잖아요. 그 다양한 맛들을 음미하다 보면 제가 거기 써놓은 것처럼 삶의 이치를 깨닫게도 되죠. 아, 쓴맛이 있고 단맛이 있는 것이 인생과 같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면 철학적이 되고 심신을 닦게 됩니다. 이렇게 그 차를 마시는 순간에 집중하고 감각을 충분히 열면 차의 맛과 향을 온전히 느끼게 되고 이 자연스러운 그 상태가 바로 명상의 형태가 되거든요. 그럼 마음이 안정되고 집중력이 향상이 돼요. 어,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좀 더 나의 삶을 돌아보게 되니까 더 사랑하게 되고, 아, 차가 나에게 오기까지 자연에서 어떤 환경에 있었지 하는 것 때문에 자연을 아끼게도 되고, 또 삶이 이렇게 복잡하지 않게 하고, 그래서 정교하게 삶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차 한 모금 마시고 눈을 살며시 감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그러는 것이 마음의 치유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작은 순간순간이 소중함에 느낄 수 있도록 그런 발견하는 시간이 차를 마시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명상 그러니까 차 명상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럼? 음, 일단 거기 제가 5단계로 써놨습니다. 음, 차 명상 일단 차를 준비해야겠죠. 좋아하는 차를 준비해요. 그리고 물의 온도와 시간을 조절해서 최상의 맛을 그리고 향을 끌어냅니다. 그리고 조용한 공간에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몸의 긴장을 풀고 호흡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천천히 들어 마시고 다시 내뿜고 천천히 들어 마시고 내뿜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감각을 깨우기 시작합니다. 찻잔을 들고 한 모금 마시면서 입안 가득히 퍼지는 향, 맛, 삼키는 순간까지의 온도의 변화 이런 것들을 감각을 열어서 느끼는 거예요. 그냥 벌컥벌컥 안 마시고 최대한 순간에 집중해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느끼는 겁니다. 벌컥벌컥 아니고 작은 모금을 천천히 마시고 입안에 퍼지는 향 음미하고 삼키는 순간까지 놓치지 않는 것. 그걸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고 나서 그 느낌들을 그냥 다른 생각 안 하고 느낌들만 현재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나중에 감사함이 오거든요. 감사함이 안 오면 일부러라도 감사함을 느끼면 더 좋아요. 그래서 아, 차가 이렇게 만들어지기까지 그 만들어준 자연, 그리고 내 입안에 들어오기까지 과정에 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느끼면 내 마음이 여유로워지겠죠. 이 감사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래요. 인생에 있어서 감사함을 많이 표현하고 느끼는 사람이 더 풍요로운 인생을 살게 된다고 합니다. 매일 5분에서 10분씩 차명상을 이렇게 실천하시면 이렇게 일상 속의 마음의 평화가 유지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어, 다른 명상보다 저는 뭐 차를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차 명상이 좋은 것 같아요. 전에 제가 이제 음악을 하니까 소리 명상도 많이 얘기를 했는데, 소리는 기본적으로 깔고 차에 집중하면 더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이렇게, 이렇게 차 명상도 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삶의 풍요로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세 번째 주제가 삶의 풍요로움이에요. 음, 차는 거기 제가 써놓은 것처럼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단순함을 넘어서 사람과 사랑을 이어주는 매개체가 되고 우리 삶의 다양한 방식으로 풍요로움을 더해줘요. 계속 제가 풍요로움을 말씀드리잖아요. 차 한 잔이 여러 가지 풍요로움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저희 트리티 모토가 뭐죠? 강남에 써있죠, 벽에. Creative Abundance 이렇게 됐습니다. 풍요로움을 만든다. 그렇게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차입니다. 차는 이렇게 오랫동안 차를 마시는 사람들은 이야기 소재가 굉장히 풍부해지거든요. 저부터도 이제 이야기 소재가 많아지기 시작해가지고 만나면 차에 대한 다양한 얘기들을 할 수 있어요. 제가 그동안 20대부터 차를 마셔왔지만 그닥 지식은 없었는데 한 1년 반 사이에 굉장히 많은 지식들을 취했고, 그리고 또 다양한 경험들을 차를 통해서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대화를 하게 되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갈 수 있어요. 차 한잔 할까? 그러고 만나서 얘기하고 하면서 차에 대한 얘기하면 굉장히 쉽게 이야기들을 하고 공감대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써놓은 것처럼 친구 사귀는 명함 역할을 차가 할 수 있다. 네, 사람과 사람을 잇는 다리가 되고 마음과 마음을 잇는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차가. 음, 차와 함께하는 소통의 시간 그렇게 정해놨는데 차를 함께 마시는 시간은 서두르지 않게 돼요. 막 급하지 않으니까 좀 더 대화가 깊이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좀 더 소중한 시간을 만들게 돼요. 또 차 향기하고 함께 마음을 열고 진솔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 않습니까? 어, 예를 들어서 향이 어떤데 하고 말하면 상대방도 어, 그래? 나도 그런 향 아니고 난 이런 향이 있는데 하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니까 좀 더 그걸 통해서 깊은 대화를 유도할 수 있고, 차 문화를 통해서 또 다양한 문화를 배울 수 있어요. 역사도 배울 수 있고 전통도 배울 수 있어요. 차를 통해서. 한국의 전통차 문화도 있고, 일본엔 다도라는 게 있고, 중국은 다예가 있죠. 영국은 유명한 애프터눈 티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차는 문화교류의 창구 역할도 해요. 실제로 영국의 애프터눈 티 같은 경우에 상류층들의 사교의 장이 되고 거기서 정보의 교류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찻자리를 마련하게 되면 서로의 삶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죠. 그렇게 시간을 나누다 보면 서로 나누다 보면 어떻게 돼요? 정기적으로 만나게 되고 차를 마시게 되면 그런 모임이 지속적인 관계 형성과 우정 강화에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아무리 바빠도 바쁜 일상 속에서도 차 한 잔 여유는 굉장히 소중한 인연을 이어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닌 거예요. 음료로 그치는 게 아니고 관계를 형성하고 강화하는 매개체가 될 수 있고요. 그 매개체가 차가 됨으로써 우리 삶이 더 풍부해질 수 있습니다. 트리트의 모토가 뭐라고요? Creative Abundance예요. 풍요로운 삶의 창조. 그리고 차를 마시면 이렇게 젊어 보인다는 말을 자꾸 듣게 돼요. 차 마시면 젊어 보인다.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또래보다 젊어져 경향이 아니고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젊게 돼요. 왜 그렇죠? 차에 함유된 폴리페놀, 얘가 활성산소를 확 제거해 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활성산소가 제거되게 되면 피부에 윤기가 흐르게 되고 피부를 보호해주게 돼요. 그리고 카테킨이 흑차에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얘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거든요. 항산화를 하게 되면 당연히 피부 노화를 지연시켜 줍니다. 그러니까 젊음의 비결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여유로운 시간들을 갖게 되면 차를 마시면서 스트레스 지수가 낮아집니다. 스트레스가 감소되면 당연스럽게 신체적, 정신적인 노화도 늦춰지게 돼요. 그러니까 마음의 젊음이 육체의 젊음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제가 여기 AI를 시켜가지고 그림을 하나, 이미지를 만들었는데 동일한 인물입니다. 동일한 인물을 동일한 나이대로, 나이에서 차를 마셨을 때와 안 마셨을 때 비교되게끔 그려주고 그랬더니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주더라고요. 완전히 뭐야, 딸하고 엄마 같아. 네. 같은 나이대를 가정에서 AI가 이미지화 한 건데요. 이 정도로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죠. 자, 차를 마시면 정기적으로 마시는 이 노인들 같은 경우에요. 인지기능 저하 위험이 낮아집니다. 얼마큼이나 하면 안 마시는 사람보다 70% 낮아진대요. 학계에 보고된 자료들을 토대로 볼 때 70% 정도 인지기능이 향상된다는 거죠. 인지기능이 낮아지면 결국 어떻게 되죠? 치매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경도 인지장애를 거쳐서 치매가 돼요. 근데 차를 마시면 그것을 예방해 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차를 마시면 흑차에 특별한 성분이 또 하나 있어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들어있는데 얘가 골밀도 유지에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골다공증 위험을 낮춰줍니다.
그리고 아까 앞에서 했지만 항산화 작용이 되게 되면 심혈관 질환도 자연스럽게 감소돼요. 꾸준히 차를 마시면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크게 감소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크게 한 30%라는데 심혈관 같은 경우는 30%면 굉장히 큰 지수예요. 그리고 정기적으로 이렇게 차 모임에 참석하는 노인들 같은 경우에 더 많은 사회관계가 유지되기 때문에 고립감에서 해방이 됩니다. 덜 느끼게 되죠. 그러니까 이 고립감이 느껴질 때 오는 게 사실은 또 치매거든요. 혼자 있다 보면 헛소리 하게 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정신이 이제 나가게 되고 그러는데 그 고립감이 해결돼서 그 고독감이 해결되는 게 65% 정도랍니다. 이렇게 보니까 차가 단순한 취미생활이 아닌 거죠. 건강한 노년을 위한 생활 방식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우리 김 원장님은 계속 노인회, 노인회 그러는데 노인분들은 필수적으로 차를 마시는 게 좋고요. 저도 이제 뭐 중년 지나서 환갑 지나니까 뭐 할아버지 소리 듣게 되고 하는데 더 열심히 마시고 있습니다. 자, 그럼 차를 마시는 게 그치지 않고 이 차 마시는 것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 삶의 즐거움을 더해주게 돼요. 차를 천천히 마시면서 맛과 향을 음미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가 처음엔 그저 모르고 차를 마시기 시작해요. 근데 이렇게 차 마시는 사람들 모임에 가다 보면 맛과 향에 집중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차 도구들에 이제 관심이 가게 되죠. 저만 해도 지금 찻잔도 막 사고 또 뭐야 자사호도 사고 그러고 있습니다. 차 도구들을 수집하게 되고요. 이렇게 차 도구를 수집하다 보면 아, 차 예절은 또 어떻게 될까 궁금해져서 차 예절도 배우고 또 예절도 배우다 보면 차 문화, 다양한 차 문화들을 좀 알고 싶어져요. 그래서 뭐 차 행사들도 가게 되고 어, 9월에 차 행사 하나 있던데 제가 한번 볼게요. 9월에 차 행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가보세요. KT 페스티벌이라고 2025 세계 차박람회가 코엑스 B2 홀에서 9월 11일부터 14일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도 가보시면 좋은데 어, 다양한 차들이 보이니까 그런 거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아요. 네, 그게 하나의 즐거움이 될 수 있고요. 이렇게 차를 통한 사회적 연결들이 이제 현대사회에서 더 중요한 가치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 디지털 기기들 앞에 있잖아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TV, 컴퓨터, 휴대폰 등등등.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시간이 다른 사람을 만나서 차를 마시는 시간이 될 수 있어요. 요즘 이렇게 카페 같은 데 보면 뭐 이런 데 가면 젊은 아이들 커피 앞에 놓고 앉아 있는데 얘기를 안 해.
다 휴대폰을 보고 있습니다. 그럴 거면 왜 만나? 그래서 좀 안타깝긴 해요. 차를 마시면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차 문화를 통한 다양한 즐거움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도표를 만들어 놨잖아요. 차 수집, 또 차 시음, 차 의식, 이거 명상이죠. 그런 것들이 각각 존재하지만 교집합으로 공통분모가 형성되는데 다양성, 또 전통, 차를 통한 연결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음, 사실 비즈니스 차원에서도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같이 공통 관심사를 가지고 공통 분모를 만들어낸다는 것이. 자, 그러면 이런 차 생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 차를 선택하는 거예요. 음, 차의 종류는 6대 차류가 있어요. 처음에 사실 이제 저희는 흑차를 취급하니까 흑차부터 마셔보면 좋지만 사실 흑차가 제일 부담은 없어요. 근데 본인이 맞는 거 그냥 찾아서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 뭐 녹차, 백차 또 다 고마에게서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것든지 내 취향에 맞는 것. 흑차에도 흑전차, 복전차, 화전차, 천량차, 뭐 천첨 이렇게 있는데 본인에게 이렇게 입에 맞는 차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 복전차가 참 좋은데 저희 아이는 흑전차가 좋대요. 근데 저희 집사람은 천첨이 최고 좋답니다. 그래서 자신의 입맛에 맞는 차를 찾는 게 중요해요. 자신의 입맛에 맞는 차를 찾아서 이제 첫 스타트를 하는 겁니다. 정 모르겠으면 차 전문점이나 티카페 있잖아요. 가서 이것저것 한번 드셔보세요. 흑차 아니어도. 다양한 차를 마셔보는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10중 8구는 흑차가 제일 좋으실 거예요. 제 경험으로 볼 때 제가 뭐 안 마셔본 차 없습니다. 사실 다 마셔봤어요. 메이커마다. 근데 흑차가 제일 좋더라고요. 특히 고마이게가 제일 좋아요. 그렇게 되면 좋은 품질의 이제 차주전자, 찻잔, 차 거름망 이런 도구들이 또 생각이 나요. 그래서 그걸 갖추면 더 맛있게 차를 즐길 수 있습니다. 어, 지지난주에 중국에서 고급으로 저희가 이 샘플을 하나 받은 게 있어요. 찻잔 세트. 참 좋더라고요. 음, 지금 다양한 찻잔 세트들을 샘플을 지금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뭐 세트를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고 간단한 도구부터 시작해서 점차 확장해 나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부담돼 그러면 다이소에 가도 있습니다.
3,000원짜리, 5,000원짜리 막 있더라고요. 그런 거 몇 개 구입하셔서 기본 도구를 갖춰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도구가 갖춰지면 세 번째 단계는 이제 일상의 차 시간을 만드는 거야. 하루 중에서 특정한 시간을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도 그랬죠. 나를 찾는 시간, 온전히 현재에 집중하는 시간, 그거를 전문 용어로 마음 챙김의 시간 그래요. 그 시간을 하나 정해서 차 마시는 습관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할래 그러면 거기 있는 것처럼 아침에 일어나서, 오후에 휴식 시간 또는 난 잠자기 전, 이렇게 자기에 맞는 시간을 찾으셔서 긴 시간 아니어도 됩니다. 5 내지 10분 정도 온전히 차를 마시면서 집중하시고 나를 돌아보실 수 있는 시간 만드는 게 사실은 차를 마시면서 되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시간 될 때 차문화 탐험하는 것까지 가시면 돼요. 탐험 그러니까 뭐 대단한 것 같지만 그거 아니고요. 차 관련 책을 읽거나 도서관에 가보면 많이 있습니다. 아니면 차 워크숍 같은 거 있으면 한번 가시고 또 큰맘 먹고 차 여행을 떠나는 것도 괜찮아요. 요즘은 티저니 그래가지고요. 차 여정을 따라가는 것도 있고 티 투어들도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오프라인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프랑스 남부 지역은 아예 관광 상품화 시키고 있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에티오피아나 이런 데도 하고요. 물론 차의 종주국인 뭐 중국도 좋고 인도, 스리랑카 이런 데도 차 산지니까요. 어우, 왜 외국만 말해? 예, 우리나라도 있습니다. 하동이나 제주도 그런 보성 같은 데 차밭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 차나무가 이렇게 자라는구나. 그러면서 차 문화를 더 깊이 탐험하시면 차의 세계가 엄청 넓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저도 열심히 탐험했더니 그 넓은 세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책도 썼습니다. 출판사에서 지금 원고 교정 중입니다. 나오시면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음, 이렇게 이제 제가 급하게 막 서둘러서 한 30분 강의를 진행했어요. 준비를 많이 했는데 막 급하다 보니까 제가 막 빼먹고는 갑니다. 이런 차 한 잔의 여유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하고 이렇게 어, 강의 같지 않은 강의지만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들 삶에 차 한 잔의 여유와 의미를 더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 그리고 삶을 가꾸는 소중한 도구입니다. 차를 통해서 건강이 회복되고 또 우리의 정신이 맑아지고 우리의 삶 중에서 만남의 기회들을 놓치지 않게 되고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다면 이만큼 좋은 게 없지 않겠습니까? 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정말 소중한 우리 삶의 일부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이 바쁜 일상 속에서 하루에 10분, 단 10분 정도만 시간을 만드세요. 그래서 이 10분 차 한 잔의 여유를 통해서 나를 돌아보고 또 그 돌아보는 순간순간들을 쌓게 되면 삶의 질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런 시간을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작은 습관이 여러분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제가 그 변화에 지금 같이 가고 있어요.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제품 차에 대한 얘기는 안 드렸고요. 오늘 이 생각이 났어요. 차 한 잔의 여유, 이거부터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차를 대할 때 여유가 없는데 복전차니 흑전차니 알아도 마시지 못한다면 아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딱 여기 오늘 같이 하신 분들은 10분, 10분이 너무 바빠서 안 돼 그럼 5분이라도 정말 차를 온전히 즐길 수 있는 시간 만드시기를 한번 바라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